네. 안 되나요였습니다. 네. 부를 때마다 참 이 노래는 부를 때마다 느낌이 참 달라요. 네. 그 현장의 분위기. 만약에 예를 들자면 안 되나요? 여러분들이 뭐하라는 거야? 어떻게 해야 돼? 만약에 이랬으면 나 어떻게 해? 사실 괜히 나는 사실상 요 하고 정말 당연히 할 것처럼 요 이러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들린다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나는 어떨까? 정말 매 순간 조마조마해요, 여러분. 매 순간 조마조마해요. 생각해보세요. 인기가요 같은데 나갔어. 안 되나요? 그러면 아이돌 팬들이 저 아저씨 막 97년, 98년생 친구들이 막 저 아저씨 왜 저래? 저 아저씨 뭐 해야 되는 거야? 휘성, 휘성 뭐 이런 <laughs> 하겠죠 뭐. 네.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아주시고, 네, 다행히 저와 같은 세대라서, 네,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네. 고맙습니다. 영원한 짝사랑이죠. 우린 서로 영원한 짝사랑. 네. 네, 그런 느낌으로 즐기는 안 되나요가 아닌가, 네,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래요. 자, 안 되나요? 전해드렸고, 다음에 불러드릴 곡은 이 곡도 많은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세요. 실화를 바탕으로 쓴 곡이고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복분자주 2병 원샷하고 네, 한 병씩 쫙 들키고 써 내려간 가사였습니다. 좀 더 추울 때 불러드렸으면은 여러분들이 듣기에 좀 더 와닿았을 수도 있겠지만, 네, 지금도 충분한 것 같아요. 1년이면 전해드리겠습니다.